소방서 119 센터 분들한테 맛있는 간식거리 출동했습니다. 네. 아니 근데 벤치를 타고 오시면 어떡하죠?
아니요, 안녕하십니까.
<laughs> 아, 아이고, 그럼 벤치를 타고 오시면 어떡하십니까?
동영상 찍으시는구나.
<laughs>
아, 네네. 아, 다음에 경찰 타고 와야겠습니다.
꼭, 예, 꼭 국산차로 다음에는.
네.
<laughs> 음, 그렇군요.
저는. 저는 총무님 말씀을 되게 잘 듣거든요.
네. 실세는 총무님. <laughs> 네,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풍성해 보입니다. <laughs> 옆에.
송파 국민들을 위해서 불철주야 노고가 많으신 그 119 대원 중에 가락 119 안전센터에 방문하였습니다.
네.
안녕하세요. 송보성 총무이사입니다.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항상 저희들을 위해서 언제나 노력하시는 소방안전센터 분들에게 격려차 오늘 간식과 간단한 기념품을 준비했습니다.
네, 오늘 참석자는 저 회장하고요. 그 다음에 우리 송보성 총무이사님, 그리고 조아란 공보이사님 오셨습니다.
아주 딱 맞춰 오시는데요. 아, 그렇습니다.
네, 조아란 이사님 점심시간에 바쁘신데 수고가 많으세요.
<clears throat>
저희 그러면 이제 119 대원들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.
네. 가보겠습니다. 네, 가보겠습니다.
송파 국민들을 위해서 노고 불철주야 노고가 많으신 그 119 대원 중에 가락 119 안전센터에 방문하였습니다.